네, 인천 계양구 병방동에서 발생한 미제 사건인데요. 피해자가 굉장히 잔혹하게 된 채 발견됐다는 점에서 희대의 엽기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모두 종합하면 용의자는 키는 167cm가량, 피부는 검고 곰보 자국이 있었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범죄사건 전문 월간중앙 안덕관 기자입니다. 수년간 국내외 강력범죄를 취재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중앙일보 시리즈 강력계 25시를 연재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사건, 병방동 사건은 어떤 사건인가요?
네, 인천 계양구 병방동에서 발생한 미제 사건인데요. 피해자가 굉장히 잔혹하게 된 채 발견됐다는 점에서 희대의 엽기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초 신고 당시 현장 상황이 좀 특이했던 사건이었다고 저희가 들었어요. 어땠나요?
2008년 8월 19일 화요일 오전 5시 40분에 병방동의 A아파트 경비원으로부터 경찰에 신고가 접수됩니다. 여성의 시체가 발견됐다는 건데요. 사건이 곧 계양경찰서 강력팀에 인계돼서 형사들이 출동해보니 좀 이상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우선 이 아파트는 단지 내 차량들이 일렬로 주차된 곳이에요. 또 주차 차량 맞은편은 옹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아파트와 바로 맞닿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이에 이 주차된 차량들 사이에서 시신이 발견된 거죠. 우선 이런 의문이 듭니다. 현장에서 이 벌어졌다면 왜 아무도 피해자의 절규를 못 들었을까? 경비원은 하필이면 이 사건이 발생한 추정 시간대에 이 분리수거 날이어서 폐품을 정리하느라 아무것도 못 들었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현장에 가보니까 이 아파트 입구에 경비 초소가 있고 바로 그 옆에 분리수거장이 있어요. 근데 현장이 여기였단 말이에요. 이 사이가 불과 10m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경비원이 분리수거를 하고 있었더라도 피해자가 비명을 질렀거나 도움을 요청했다면 못 들을 수가 없죠. 그리고 아무리 새벽이라고 해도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못 듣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렇다면 범인이 다른 장소에서 그리고 아파트 단지로 끌고 와 눈에 잘 안 띄는 차량 사이에 유기한 건가? 정황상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또 아파트 주변에는 이제 전통시장이 이렇게 있는데요. 새벽이면 모두 폐점해서 셔터가 내려가 있어요. 또 주변이 좀 휑합니다. 그래서 저는 범인이 아파트 주변에서 피해자를 물색하고 있었고 마침 피해자가 눈에 띄어 범행을 저질렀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현장 근처에 이 나무가 심어진 조경 공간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피해자의 물품이 발견이 되는데 이 범인이 모두 불태운 흔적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이 좀 특이한 물품이 이제 위안화, 중국 돈이죠. 이게 또 발견이 됐고요. 그래서 지역에서는 한동안 범인이 중국인이다, 조선족이다, 이런 소문이 또 돌았습니다.
시신이 굉장히 엽기적인 상태였다라고 들었어요. 그 당시에 시신 어떤 모습이었나요?
범인은 이제 여성을 마구 폭행하다가 결국엔 목을 졸라 했습니다. 그런데 꽉 깨문 흔적을 남겼어요. 또 그날 장마철이어서 한 사흘 정도 비가 계속 내렸는데 범인이 사용한 건지 아니면 어디서 주운 건지 이 우산을 피해자 신체에 꽂아 넣은 상태로 달아났고, 그러니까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형사라고 해도 그런 상태의 시신을 보고 좀 굉장히 놀랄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피해자는 어떤 인물이었나요?
네, 피해자는 당시 62살, 이름은 가명으로 이 송미순 씨라고 칭하겠습니다. 사건 당일에는 경기 부천에서 열린 이 친구 생일 파티에 참석한 뒤 밤 11시경에 귀가하던 중 당한 것으로 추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형사들이 신원을 확인해 보니까 이 아파트 주민이 아니었어요. 이 송미순 씨의 주소는 아파트 근처의 한 연립주택이었는데요. 지형을 말씀드리면 역에서 주택가로 바로 향하는 길이 없어요. 이렇게 한번 삥 둘러서 가야 되는데 이 가운데 아파트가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아파트를 바로 가로지르면 거리가 단축되니까 여기 주택가에 사는 지역 주민들이 통상적으로 이 아파트 단지를 많이 통행로로 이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사정도 이제 고려해서 아파트 측도 이 단지를 개방해둔 상태였고요. 어쨌든 계양경찰서는 이 사건 수사 전담팀을 바로 설치를 합니다. 이번엔 규모가 굉장히 컸습니다. 강력 6개 팀이 투입이 됐고 인천시경 형사기동대 3개 팀까지 동원이 됐어요. 그러니까 형사 약 40명이 이 사건에 집중을 한 겁니다. 우선 형사들은 아파트 단지를 대대적으로 탐문을 했어요. 사건 당시 주민들에게 들은 게 없냐, 평소엔 못 보던 거동수상자를 주변에서 목격한 적은 없느냐, 이런 걸 물은 거죠. 당연히 피해자인 이 송미순 씨와 그 가족에 대한 세평도 확인을 하고요. 송미순 씨 부부는 이 8세대 다세대 주택 주인으로 이 월세를 받아가면서 생활을 했고, 소득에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또 아들 내외는 이 같은 주택 2층에 거주했으니 가정상에 큰 문제는 없었다, 이렇게 보여졌고요. 하지만 좀 민감한 부분일 수 있는데 이 사건의 범인이 가족으로 밝혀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이 부부싸움 끝에 한쪽이 하고 나서 사건을 자살로 위장하려는 일도 비일비재하고요. 그래서 사건은 이 피해자 중심 수사라고도 해요. 경찰이 초기 수사에서 남편을 용의자로 선정했는데 이런 배경이 작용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경찰이 현장 주변을 탐색해서 이 CCTV 하나를 확보했는데 송미순 씨가 4번 출구로 나온 뒤 귀가하는 장면이 포착이 됩니다. 밤 11시에. 그런데 여러 번을 돌려봐도 이 송미순 씨를 뒤쫓거나 이 범행 대상을 물색하는 듯한 이 수상한 인물은 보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만일 범행이 이 외부에서 벌어졌고 아파트 단지의 시신을 유기한 시나리오를 따른다면 결국 남편이 범인으로 유력해 보인다. 이 부부 사이에 남모를 치정이라도 얽혀 있던 게 아닐까, 그렇게 추리를 하고 남편을 수사한 거죠. 하지만 이 송미순 씨를 깨문 범인의 이빨 자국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남편의 치아 구조와 맞지가 않았어요. 물론 이빨 자국이 범인의 것이라고는 수사 초기에는 단정할 수가 없었죠. 만일 정말로 송미순 씨에게 내연관계의 남성이 있었다면 그가 남긴 걸 수도 있고, 이를 뒤늦게 한 남편이 격분해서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남편이 범인이라는 확실한 물증은 안 나왔고, 또 이제 불륜을 의심케 할 계좌 내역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남편은 이제 용의자에서 제외되게 되나요? 그 이후의 수사 진행에 대해서도 듣고 싶은데요.
아무래도 초기 수사에서 경찰이 유력한 용의자라고 봤던 사람이 용의 선상에서 제외가 되면 남은 건 전수조사밖에 없거든요. 일단 송미순 씨 계좌 기록에 따라서 돈을 주고받은 사람들을 모두 경찰서로 불러다가 취조를 하는 거죠. 당시 수사에 참여한 형사에 따르면 송미순 씨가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린 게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업체도 용의선상에 올려보고 또 핸드폰 통신 기록을 다 뒤져서 송미순 씨와 자주 연락을 주고받은 사람들도 대체 예전에 무슨 관계였냐 이렇게 추궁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하지만 답이 안 나와요. 그 동네를 가보면 되게 한적하거든요. 그리고 범위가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형사 40여 명이 지역 하나만 두고 아주 파고드는데 이 좀처럼 나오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사가 표류되던 와중에 이 제보가 하나 날아듭니다. 동네 양아치 무리가 이 사건에 대해서 뭔가 안다고 주변에 떠들고 다녔다는 거죠. 그 아파트 단지에 놀이터가 있어요. 사건 당일에도 그런 친구들이 놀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얘네가 그 사건 현장에서 누가 기웃거리는 걸 봤다는 겁니다. 얼핏 봤을 때는 30대 남성 정도로 보였고, 이 술에 취해서 토악질을 하는 건지 노상방뇨를 하는 건지 몸을 계속 이렇게 들썩들썩 했다고 설명을 해요. 형사들이 그래서 자세히 왜 안 봤냐 하니까 그런 미친놈이 뭐 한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스쳐봤다, 이 정도로만 이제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근데 형사들이 그래도 좀 눈에 띄는 게 없냐 이러니까 그 남성이 이 노란색 상의를 입고 있었고 또 가방을 메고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현장에 이제 일렬 주차 장소잖아요. 거기 스타렉스가 세워져 있어가지고 얼굴을 자세히 못 봤다고 하는 거예요. 이 스타렉스 차량이 초동 수사 때는 보고가 안 된 사안이거든요.
그러니까 형사들이 즉시 아파트로 출동해서 차주를 찾아 나섰는데 아파트 주민으로 직업은 외벽 페인트공이었습니다. 그동안 장마철이었으니까 아무래도 비가 내리면 페인트공은 일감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 계속 차를 세워두다가 이 시신이 발견된 아침에는 비가 그쳐서 현장으로 일찍 출근했다는 그런 진술이었어요. 그러니까 범인이 시신을 이제 유기를 해야 되는데 스타렉스가 크니까 그 뒤에 이제 숨긴 거 아닌가. 그리고 스타렉스가 빠지니까 시신이 발견돼서 경찰에 신고가 접수가 됐다. 이렇게 이제 추론이 가능한 거죠. 자, 차량 외부에서는 이 피해자의 혈흔과 온갖 지문들이 검출이 됩니다. 운이 좋다면 여기서 얻은 지문으로 범인을 쉽게 잡을 수 있을 것이다. 이런 낙관이 좀 당시에 수사 전담팀에 좀 흘렀다고 해요. 그래서 경찰이 지문, 그리고 범인이 송미순 씨 가슴을 깨물면서 남긴 타액 등을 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검사를 의뢰해요. 그리고 또 그 사이에 새로운 목격자들도 계속 나옵니다. 이 범행날 동네에서 통 본 적 없는 남성이 현장 주변을 배회했다는 거죠. 모두 종합하면 용의자는 키는 167cm가량, 피부는 검고 곰보 자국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용의자 수배전단을 만들고 국과수 검사 결과만 기다리고 있는데 아쉽게도 지문 검사는 판독 불가였습니다. 그러니까 스타렉스에 찍힌 지문들이 모두 다 쪽지문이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극히 일부만 찍혀있는 그런 지문이어서 당시 과학수사 기술로는 검출할 수가 없는 이 상태였던 거죠.
네, 지금 얘기 들으면 너무 아쉬워요. 치은에 지문도 발견됐고 제보도 일관성 있게 들어왔는데 범인 검거에 실패한 결정적인 이유들이 뭘까요?
이 범죄 사건 100건 중에 90건은 범인의 실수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목격자를 남기거나 혹은 누군가에게 자신의 범행을 자랑삼아 떠들었다가 소문이 나서 잡히거나 자기의 지문이나 타액을 현장에 남기기도 하고요. 그런 치명적인 실수가 결국 수사의 단초를 제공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사건은 많이 달랐어요. 일단 범인의 몽타주와 닮은 지역 주민이 없었어요. 또 지문은 쪽지문이어서 판독할 수가 없는 상태였고, 그리고 위안화, 이걸 토대로 병방동에 있는 조선족들을 탐문해봤지만 또 소득은 없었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형사들도 굉장한 의욕을 갖고 다들 수사를 해요. 어쨌든 국과수 검사 결과가 허탕이었으니까 남은 건 이제 거리로 뛰쳐나가는 거죠. 여기서 송미순 씨를 알던 사람, 함께 어울렸던 사람, 뭐 싸웠던 사람, 돈을 빌려줬던 사람, 그 밖에 이 병방동에 있는 이 절도나 강도, 성범죄 전과자들을 모두 수사를 합니다.
사범들까지 끌고 왔어요. 그러니까 범인이 시신을 좀 엽기적으로 훼손을 했잖아요. 그걸 보고 이건 제정신이 벌일 만한 범죄가 아니다. 이건 약에 취한 놈이 홧김에 저지른 사건이다. 이런 이제 시나리오까지 나와가지고 사범들까지 다 조사를 하는 거죠. 사건으로 수사 전담팀이 설치가 되면 해당 지역의 경찰서 검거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는 게 바로 이런 이유에서예요. 왜냐하면 강력사건 전과자들은 재범률이 높거든요. 사범도 마찬가지고. 이런 애들이 갑자기 경찰서로 불려오니까 괜히 찔려서 묻지도 않은 범죄를 실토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송미순 씨를 범인도 용의자도 끝내 나오지 않습니다. 이 시점이 이 사건이 벌어진 지 50일 정도 지났을 때인데 언제까지 이 수사 전담팀을 구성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각자 처리해야 될 사건들도 있고. 그래서 결국 이 전담팀은 해체가 됐고 사건은 미궁에 빠집니다.
그 이후로 시간이 좀 많이 흘러서 지문의 주인이 밝혀졌다라는 이야기 들었어요. 그 이후의 수사는 어떻게 진행이 됐나요?
그 사건이 발생하고 6년이 지난 2014년 6월경 인천시경 미제 사건팀 사무실에 국과수로부터 연락이 옵니다. 예전에는 쪽지문이어서 검사를 못했는데 점점 기술이 발전해서 이제야 지문 주인을 찾았다는 거예요. 지문 주인의 이름은 가명으로 이동회라고 칭하겠습니다. 사건 당시엔 34살이었고 중국 국적의 조선족이었어요. 주소지는 서울 영등포구 대림동, 전과도 두 건이 있었어요. 하나는 폭행, 다른 하나는 절도. 이제 간단해졌죠. 용의자 신원을 알아냈으니까 이동회만 잡아서 피해자 가슴의 치은과 일치하는지만 확인하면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뒤이어 송달된 법무부의 서류가 좀 절망적이었습니다. 이미 2010년 9월에 이동회가 중국으로 출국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만일 이동회가 범인이라면 2년 동안이나 우리 사회에서 일반인 행세를 하고 살았다는 얘기가 되는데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그래도 미제 사건팀은 이동회를 추적을 합니다. 상황이 뭐가 됐든 걔가 범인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이 미제 사건팀이 알아보니까 이동회의 친누나가 경기도 파주에 거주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찾아가니 바로 긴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인천시경 미제 사건팀 형사인데 당신 동생이 용의자로 강력하게 의심이 된다. 그러니까 깜짝 놀라기보다는 뭔가 체념한 그런 기색을 내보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동회에 대해서 이제 들어보니 한국에선 석공 노가다로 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에 와서도 한국어 공부는 안 했고, 그러니까 말투도 어눌하고, 그렇다고 또 조선족 사회에서 활동하는 것도 아니었다고 해요. 말하자면 한국 사회에도 진입을 못하고 본인의 아이덴티티인 조선족 사회에서도 끼지 못하고, 그런데 성격은 또 감정 기복이 심해서 약간만 자극해도 곧장 주먹이 올라갔다고 하고요. 그러니까 공사 현장에서 일도 제대로 못하고 말투도 어눌하니까 당연히 뭐라 할 거 아니에요? 또 그 말 들으면 화난다고 주먹에 올라가고 싸우고 맨날 사고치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석공일도 그만두고 은둔형 외톨이가 돼서 집에서 게임만 했다는 거예요. 생활비는 모두 누나가 보내는 용돈이 전부였다고 하고요. 그래서 계좌 내역을 보니까 이 누나가 생활비를 끄는 시점이 있거든요. 그런데 바로 이 시점에 송미순 씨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추측이 가능하죠. 계속 쌓여있던 어떤 분노가 돈이 끊기니까 폭발해버렸고 결국 묻지마 계획한 거 아닌가. 그래서 어느 정도 준비를 갖추고 타 지역으로 넘어가 타깃을 물색하던 차에 이 송미순 씨가 딱 눈에 띈 게 아닌가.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단정은 금물이라고 이 지문 주인이 이동회인 시점에서 심증은 충분하잖아요. 근데 이 심증만으로 영장 서류를 쓸 수도 없고 그게 법원에서 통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 범인이 남긴 치은과 이 이동회의 유전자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해야 했죠. 국과수는 이동회가 한국에 없다면, 체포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이 북의 유전자를 갖고 오라고 해요. 이 Y 염색체는 남자한테만 대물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동회 유전자를 바로 구할 수가 없으면 그를 대신할 만한 친가의 남성을 데려와 유전자 검사를 해보면 된다는 겁니다. 다행히 한국의 이동회의 숙부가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숙부를 찾아서 유전자 검사를 설득하면 되는데, 또 문제가 이 숙부란 사람이 전국을 떠돌면서 공사일을 했어요. 그래서 연락도 잘 안 되고 어디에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고 친누나는 설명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또 조선족 사회라는 게 그들만의 룰이 좀 견고한 편이잖아요. 그 당시엔 더 그랬을 텐데 경찰들은 이걸 어떻게 접근했나요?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숙부의 주소지가 이 대림동이었거든요. 거기 중앙시장이 이렇게 한 길로 쫙 나 있는데 이 골목길로 들어가면 빌라촌이 나와요. 거기가 이제 조선족들의 어떤 거주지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 한 연립주택 2층에 이제 숙부가 살고 있었거든요. 거의 두 달가량을 이 미제 사건팀 형사들이 잠복을 했다고 해요. 뭐 매일 인천에서 대림동으로 출퇴근하는 건 물론이고 아예 날을 잡아서 계속 기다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2층 주택 창문에 불빛이 들어오면 바로 들어가서 이제 설득을 하려고 한 거죠. 또 이제 가까스로 숙부와 통화가 된 적도 있는데 전화가 될 때마다 지역이 바뀌었다고 해요. 언제는 충청도 뭐 공사장에 있다, 언제는 뭐 경상도 공사장에 있다, 언제는 전라도에 있다. 아무래도 피하는 느낌이 나잖아요. 또 이제 뭐 지역은 지역인데 공사 현장 특정이 안 되니까 어떻게 찾아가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제 그 연립주택 주민들한테 일일이 문을 두드리고 찾아서 혹시 2층에 그 집주인이 들어오면 연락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 반응들이 좀 굉장히 냉담했다고 하더라고요. 상대 말투에서 바로 조선족 동향이 아닌 걸 파악을 하고, 또 부탁하는 게 이제 형사 같으니까 난 아무것도 모른다, 어떤 질문도 제대로 안 했는데 난 모른다 이러면서 문을 쾅 닫으면서 또 조선족 사회는 말씀하신 대로 자기들만의 규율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한국인을 상대로 저지른 범죄는 절대로 경찰에 말하지 않는다. 그러면 간첩질이다. 이렇게 실제로 설명을 저한테 했고요.
그들만의 감싸기 같은 거네요.
그렇죠.
그 뒤로는 그럼 결국에 숙부는 찾았나요?
근데 계속 잠복을 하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2층 창문에 불이 탁 들어왔다고 해요. 그래서 형사들이 달려가니까 이 문을 열고 나온 사람이 60대에 키는 작지만 굉장히 땅땅한 체격의 남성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동회 숙부냐고 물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당신 조카가 사건 용의자다 이 말 했을 뿐인데 <laughs> 굉장히 격분한 모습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게 뭐 형사들에게 욕을 한 게 아니고 그 멍청한 놈이 사람을 냐, 나도 떳떳하게 한국에서 살고 있고 우리 가족이 모두 올바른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들인데 그런 범죄를 저질렀냐, 오히려 이렇게 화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동회가 범인이 맞는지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유전자가 필요한데 입안에 구강검사를 해도 되겠냐 하니까 바로 이제 입을 열면서 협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입속의 유전자를 국과수에 보낸 결과 이 숙부의 유전자는 송미순 씨 가슴을 깨문 치은 유전자와 무려 99.9%가 일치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단서가 이동회가 송미순 씨를 범인이라는 사실을 가리킨 거죠. 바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됐고 이동회를 인터폴 적색 수배 대상자에 올립니다. 이제 남은 절차는 공안이 이동회를 체포하면 우리나라로 강제 송환해서 법정에 세우는 거죠. 그런데 3년이 지나도 검거 소식이 안 들렸다고 해요. 그러다 2019년 10월 이 중국 라오닝성에서 이동회가 술을 마신 채로 스포츠카를 몰다 사고로 숨졌다는 소식이 들어와요. 사인은 머리 손상이었고요. 11년이나 미제로 남았던 사건의 결론이 이동회의 한 줄짜리 사망 증명서로 끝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 그놈이 무슨 이유로 그토록이나 잔혹하게 송미순 씨를 살해했는지는 알 길이 없어졌죠. 에필로그라고 한다면 아파트 옹벽에 대추나무가 다 심어져 있어요. 그런데 송미순 씨 시신이 발견된 바로 그 아파트 옹벽에만 대추나무가 베어졌다 하더라고요. 주민들이 좀 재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여기 가서 시간이 좀 지났지만 그 전통시장 있잖아요. 거기 상가 주민들한테 이 병방동 사건을 물어보면 다들 기억을 하더라고요. 17년이나 지났지만 당시 워낙 충격적인 사건이었다 보니까 이 사건의 어떤 상흔이 그 지역에 꽤 오랫동안 남아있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인천 병방동 사건을 사실관계와 수사 흐름 위주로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컨텐츠에서도 뷰인사이드와 함께 이야기 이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